벚꽃이 막 떨어지고 있어. 좋아요. 안양예술공원이 이렇게 좋습니다. 여기가. 근데 도로가 너무 안 좋네요, 이거. 영상이 죽이죠. 우와! 내가 죽을 뻔했다. 와, 길이 너무 안 좋아. 벚꽃은 이쁜데. 이야, 그림이네, 그림. 어우, 연인들도 있고. 연인 따위 가볍게 무시해준다. 솔로 화이팅. 여기서 잠깐 쉬다가 물 한 잔 먹고 편의점 저기 있네. 야! <laughs> 왜 왔어?
오빠 뭐야?
아니,
아니, 여기 산 올라가려고. <laughs> 오빠 뭐야?
씨.
대박이다. 갔다 올라갔다 왔어?
이거 타고 왔어, 보드. 보드 타고 온 거야, 나.
아, 진짜?
이거 찍으면서, 영상 찍으면서.
아, 대박.
<laughs> 야, 야.
<laughs> 너무 웃겨.
왜 이렇게 날씬해졌어?
아, 뭐래. 아직 <laughs> 반만 보여.
반만 보여. <laughs> 아, 안 돼! 아, 오늘 또 올라왔다가 아는 동생을 만났네요. 역시 괜히 안양 대통령이 아니죠. 어딜 가나 지인들이 있습니다, 저한테는. 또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화이팅! 오늘 김정준 지도관장님 같이 오셨어요. 주말에 쉬는 날인데 체육관도 열어주고 해가지고 제가 고마워서 오늘 소고기 같이 먹으러 왔습니다. <laughs> 오, 와, 맛있겠다.
야, 대박.
맛있겠다, 그치? 먹어볼까요? 아, 또 유명 유튜버들이 하는 것도 따라야 될 거 아니야, 이거. <laughs> 아, 그냥? 시작해. 시작해. 친절해, 형.
맛있겠다, 야.
이제 여자만 만나면 되겠네. 야, 이거 진짜 맛있겠다.
말이 잘 안 나와요.
아, 근데 여자들은 막 재밌고 이런 남자 좋아하는데 과묵한 남자도 좋아하는 거 많아서.
아,
그럴 수도 있지.
다 다른가 봐요.
응. 너무 남자가 말 많고 막 좀.
미안해.
아니, 넌 재밌잖아. 재밌게 중얼거리는 거잖아.
미안해!
재미없게 중얼거리는 애도 있다고.
그 인기 많은 여자의 삶을 사는 제 친구가 같이 있어요, 지금. 이 친구가 굉장히 인기 많은 여자의 삶을 살아와서
궁금하세요.
다 이쁘네, 씨. <laughs> 일단 하나 먹어보자. 와, 진짜. 아, 소금 안 찍고 하나 먹어봐.
맛있겠다.
이게 고기라는 거구나.
진짜 맛있네.
와.
불러.
배가 안 고팠었거든? 근데 먹으니까 이제 식욕이 다시 또 땡기.
땡기지?
야, 사람의 몸은 간사한 거다.
천천히 구워 너무 많은데.
<laughs> 무슨 소리야?
언제 다 먹어, 우리?
무슨 소리야? 천천히라니 지금. <laughs>
계속 굶었어, 아예?
3일째 되는 날 참치 한번 먹고 그 친구를 3개월 동안 못 봤는데 이게 다이어트 끝나고 먹자 그러면은 한 달에 더 먹고 오는 거야. <laughs> 그러니까 한 달에 뺄 때까지 빼보는 거야.
나 지금 목표 한 달이야? 한 달?
일단 예진이한테 그 오뎅바 가자 그래봐.
예진이 안 갈 거야?
안 가나? 아니, 소개팅 가. 같이 넷이서 먹으면 돼.
야,
딱 4인이네.
그 보라고 하면 안 오겠지.
형 근데 왜 이렇게 말이 없어요? 말 좀 해.
원래 말 없으시잖아요.
아니야, 말 많다니까. 둘이 나 여자 앞에서 말이 없다니까.
남자예요, 남자.
<laughs>
예?
저 남자예요.
친해지면 말이 많아져. 친해지면.
남자라고 생각하고 편하게 하시면 돼요.
네, 알겠어요. 아, 성격이,
다 좋아.
성격이 좋네.
아, 성격 안 좋으면 내가 안 만나지.
술 먹으면 성격 안 좋아요.
<laughs>
<laughs> 술 먹으면 안 돼.
네, 아니까 다행이다. <laughs>
내 자신한테 더 놀랄 때가 있어. 아니, 오늘 아침에 엄마가 고기 먹으라고 했는데 왠지 먹기 싫었거든.
엄마 말 안 들어도 좋을 때가 있네. 다이어트 성공한 사람이야, 이 사람이. 초등학교 때 형한테 돼지라고 놀려가지고 관리한테 맨날 얻어맞고 그랬다. 지금 1kg 다 먹었습니다. 아, 네, 1kg 먹었는데, 와, 셋이 먹었는데 이거 배 엄청, 엄청 부르네요, 지금. 명치가 아파, 지금. <laughs> 이거 남았어, 이거 500g 지금. <laughs> 좋아? 양념 또 새로운 맛이네. 야,
근데 많이 먹는 애들 한 번에 2kg씩 찌고 진짜 그런데. 많이 먹는 애들 한 번에 2kg씩 찌고 진짜 그런데.
다 먹었어. 와. 치팅데이인데 이렇게 이 두 개씩 먹어도 돼? 치팅데이인데?
응, 그냥 하루는 먹고 싶은 거 다 먹는
상관없어? 그냥 하루 먹는 거야? 다 먹는 거야? 그렇대요. 네, 나 처음 해보는데. <laughs> 오뎅이랑 소고기 먹고 싶었으니까 오뎅을 이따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거야. 오뎅이 먹.
다 먹었는데 배가 아파요. 저녁에 먹을 수 있을까? 저녁에 오뎅을 또 먹어야 돼. 다 먹었다.